자, 그러면 아까 하려고 했던 더빙을 해보겠습니다. 칵테일바의 문이 열리고 종소리가 울립니다. 아, 오셨군요.
루석 씨, 늘 마시던 걸로 줘요.
마담, 본드 마티니 맞으시죠?
미디엄 드라이 보드카 마티니요. 젓지 말고 흔들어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루석 씨, 남자들은 왜 이렇게 바보 같죠?
왜 그러시죠, 마담?
루석 씨, 제가 만나는 남자친구 아시죠?
네, 물론이죠. 마담께서는 그분이 야망있고 달변가라고 하셨습니다.
그이를 처음 만난 날, 그이는 저한테 본인이 분명 모솔이라고 했어요. 그런 건 저한테 별 문제가 되지 않았죠. 그이는 본인 나이에 비해 생각도 행동도 어른스러웠거든요.
그렇군요.
하지만 그이는
마담, 눈물을 보이시면 안 됩니다. 루석은 마담에게 자신의 손수건을 쥐어준다.
하지만 그이는 저보다 본인 일이 우선이더라고요. 저한테는 눈길도 주지 않고 본인의 작품 활동에 온 열정을 쏟고 있어요.
마담, 남자가 본인의 일에 열의를 다한다는 것은 무척 멋진 일입니다. 분명 그분은 일을 마치시면 마담한테 돌아올 거예요.
루석 씨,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그이 주변에 여자들이 많더라고요. 이번에 같이 일하는 그림 작가도 여성분인데 저한테 한마디도 안 했답니다.
그렇군요.
심각한 건 이전에 남자친구 전화를 대신 받은 적이 있어요. 젊은 여자들인데 그이한테 결혼하자고 구애하더라고요.
남자친구 반응은요?
이 몸은 그런 시답지 않은 일에 정신을 쏟을 수 없다고 말을 자르더라고요. 루석 씨, 저 무서워요. 계속 그 일을 의심하고 저만 미쳐가는 것 같아요.
진정하세요, 마담. 오늘은 특별히 마담께 칵테일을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이게 뭐죠?
Kiss of Fire. 사랑처럼 뜨겁고 강렬한 붉은 색상의 달콤한 칵테일입니다. 하지만 마담, 조심하세요. 달콤하다고 많이 드시면 취할 수도 있답니다.
루석 씨, 저는 그이 덕분에 마티니로 술을 시작했답니다. 이런 술은 저한테 어울리지 않아요.
세상에 많은 칵테일이 있듯이 사랑도 각양각색이랍니다. 마담처럼 아름다우신 분이 한 가지 술만 드시다니 너무 아깝습니다.
루석 씨?
이 해루석, 마담이 힘드실 때면 새로운 칵테일을 만들어 드리지요. 술 상대도 하고요. 괜찮으시죠?
마담은 희미한 미소를 보였습니다.
건배하시죠, 마담. Cheers.